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알고 느낄 수 있는 민감한 영성을 개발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 영이십니다. 즉 쉽게 표현하면 영은 형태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형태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그 형태를 만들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영은 우리 개개인에게서 방출되는 파동입니다. 이 파동은 상대에게 직접적으로 감정을 느끼게 할 수도 있고 둔한 사람에게는 그 느낌이 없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 영의 파동을 제대로 느끼지 못합니다. 영에는 사람과 영과 하나님의 영이 있어요. 우리가 사람의 영으로 살다가 예수님 만나서 아들 음성 파동을 두고 다 살아가는 것부터는 하나님의 영으로 살게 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고 살게 돼요. 즉 하나님의 영과 주파수가 같은 성령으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은 영적으로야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감성이 풍성하거나 신경이 예민한 사람이 있습니다. 특히 감각적으로 예민해서 다른 사람이 느끼지 못하는 세밀한 부분을 놓치지 않고 잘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이 기능은 천부적인 것이기 때문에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고 봅니다. 물론 자신에게 주어진 기능들은 훈련을 받으면 그것이 지닌 능력을 최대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을 배우고 훈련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러나 그 기능이 미약하거나 전혀 없는 사람에게는 배우고 훈련할 일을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기능을 다 소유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듯이 자신에게 전혀 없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잠재되는 능력이 얼마나 크고 강한지를 당사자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그 능력과 기능이 서서히 표면으로 드러나기 시작하며 때가 이르면 더 강력하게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특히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고 내면을 치유할 때 강력하게 나타나. 이때 그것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면 제대로 개발되지 않고 다시 침체되고 마는데, 이 영적 민감성의 부분에 있어서 그 원리는 중요합니다. 누구나 차이는 있지만 예수 믿고 죽고 예수 믿지 않아 성령의 세례를 받는 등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면 그 민감성이 표면으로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 민감성으로 인해서 사역하게 되기로 작정되어 있는 소수의 사람들에게는 어릴 때부터 서서히 그 증상이 드러나기 시작하죠. 하나님이 주신 지금은 어려서부터 그 증거들이 드러나는 것은 때가 이르면 그 사람이 이를 인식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본격적으로 그 직임에 사용될 시기에 자신에게 그런 능력이 이미 있었다는 것은 확신하게 하기 위해서 어려서부터 그 기능들을 부분적으로 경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한다면 요셉과 다윗을 경험해서 요셉과 다윗 어렸을 때부터 그런 민감성의 영성 깊은 민감성에 대한 능력이 내재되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찍 선택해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천부적인 기능인데 그러기 때문에 어려서 이런 부분을 찾아내어 바로 교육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평범한 사람들에 있어서 이 특성은 좀처럼 드러나지 않고 잠재되어 있거나 특별한 계기가 아니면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 특별한 부분의 일을 행하도록 확장되어 있지 않고 폭넓게 쓰일 수 있는 일반적 성향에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수한 일을 쓰임을 받을 사람은 오로지 그 기능 위에 별로 다른 기능이 없으며 그래서 일찍부터 그 기능을 전문적으로 개발하고 익힐 필요가 있지만 보편적인 일을 행할 사람은 그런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특별히 민감한 사람은 영적인 일에 관여할 기회를 많이 얻게 됩니다. 다윗과 요셉을 보세요. 다른 사람들이 느끼지 못하는 부분을 느낀다는 것은 당사자에게 괴로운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환상을 보거나 영적 증거들이 몸으로 느껴지거나 영적 에너지의 흐름이 느껴진다면 그걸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호기심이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당사자는 괴롭게 돼요. 마치 날마다 꿈을 꾸는 사람이 그 꿈의 내용이 별로 유익하지도 못한 속칭 개꿈이라면 그 꿈 때문에 깊은 잠을 자지 못해서 항상 피곤하죠. 그래서 꿈을 꾼다는 것이 괴로운 일입니다. 꿈을 꾸지 않고 깊이 잠드는 것은 그 사람에게 소원이 됩니다. 이처럼 의미 없이 나타나는 영적 증상들은 당사자에게 혼란을 일으키고 괴로움을 주는 것입니다. 다시 원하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증상들이 수시로 경험하고 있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말할 수도 없고 말하면 오히려 이상한 사람도 여기거나 어딘가 잘못된 사람을 취급하기 때문에 더 괴로운 것입니다. 영적으로 탁월한 민감성을 지닌다는 건 참으로 귀한 일이지만 그 의미를 모른다면 그건 오히려 괴로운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성령으로 세례받고 충만받고 내면을 치유받으면 온전해져 가지고 이제 정확히 민감한 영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시를 잘 받고 따라갈 수가 있어요. 요셉은 형제들에 비해서 꿈을 지나치도록 살고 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제들로부터 놀림을 받았고 마침내 그 일로 인해서 인신매매를 당하고 맙니다. 어린 나이에 형제들로 팔려가게 되었다는 그 사실은 요셉이 무척 충격적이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타고난 선함으로 그 불행을 극복할 수 있었지만 일반적이라면 그 마음에는 씻을 수 없는 깊은 상처를 만들고 내고 꿈을 다시는 꾸려고 하지 않았을 겁니다. 요셉은 꿈에 대한 탁월한 민감성으로 인해서 결국 애굽의 총리에 오를 수가 있었습니다. 한때 자신을 불행으로 몰아갔던 그 꿈의 기능이 결국 자신과 가족을 구원하는 중대한 요소가 된 것입니다.
요셉은 꿈을 떼어놓고 생각할 수 없는 사람이다. 이렇듯 영적 민감성은 천부적인 것이며 그 기능을 제대로 알고 있다면 매우 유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일의 대부분 영적 민감성을 필요로 합니다. 이것이 없이는 사실 영적인 일을 할 수 없어요. 제사장적인 일은 책에 기록되어 있는 선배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로부터 배우면 됩니다. 예, 제사장적인 걸. 저는 그래요. 저는 상당히 영적으로 민감하고 영적으로 영감이 풍부한 그런 사람인데 자꾸 와가지고 그 이론적인 걸 자꾸 물어보면 참 그래요. 내가 항상 기도해가지고 하나님이 그때그때 나한테 깨닫게 하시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논리적으로 얘기해 줄 수가 없고 본인이 체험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 제사장적인 일은 책에 기록되어 있고 선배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부터 배우면 됩니다. 그래서 영적 민감성이 약한 사람들, 그러나 이성이 강한 사람들은 제사장밖에 못해요. 그래서 선지자적인 지능, 요셉과 다윗과 같은 그런 그 기능들이 풍성한 사람은 선지자도 하고 제사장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적 민감성이 없어 능히 해낼 수가 있는 것이 제사장입니다. 그러나 선지자 이런 민감성은 절대로 해낼 수 없는 특별한 일입니다. 개별적이고 특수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전례가 없는 것이에요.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으로 인도를 받고 깊은 기도를 많이 하고 내면을 치유하고 자꾸 자기 안에 내 안에서 내재되어 있는 그 민감함을 깨워야 됩니다. 제사장적인 일은 속하는 오늘날 목회의 일은 영적으로 민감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 일입니다. 선배들이 있고 신학교에서 그 절차와 과정들을 배우고 다른 목회자들과 수시로 정보를 교류하기 때문에 능히 행할 수 있어요. 엄격히 말해서 이런 일들은 영적이라도 육적입니다. 학문적 배경과 능력으로 잘 감당할 수 있죠. 이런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한 목회자는 육체일 이상을 할 수 없으며 이런 목회는 세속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치유하는 사역은 못한다고 생각해요. 상담을 하고. 그러나 선지자가 행했던 것 같은 일들은 영적 민감이 탁월하지 않고는 결코 감당하기 쉽지 않습니다. 성도 영적 육체를 치유하는 것은 영적인 민감성이 없으면 결코 해낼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람을 잘 가야지 무조건 목사라고 다 치유하는 건 아니니까 그건 다른 사람이 흉내내서 될 일도 아니며 자신의 노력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더욱 성경을 열심히 상고한다고 되는 일도 더욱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경을 열심히 상고했지만 주님의 오실 때는 정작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았습니다. 영적 민감성은 하나님의 계시하심을 받는 중요한 기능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특별히 단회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는 경험할 수 있겠지만 일상에서 하나님의 계시하심을 지속적으로 파악하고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을 할 수 있어도 선지자는 할 수 없어요.
일반적으로 수준 넘어서 특별한 영적 민감성을 개발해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선천적으로 하나님이 정한 사람에게 특별한 목적으로 주시는 것이므로 민감성을 지닌 사람은 그 목적이 무엇인지 알아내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부분에서 우리에게 이미 주시어진 기능들을 사용하기 위한 원칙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사람 가운데 아주 특별한 경우 사도와 선지자를 제외하고는 직접적으로 계시하시는 일을 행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는 그냥 제사장적인 목사는 아무나 할 수 있어요. 왜요? 저 같은 선지자적 치유사역하는 목회는 아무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걸 구분하시고 여러분 지금 그 목회를 준비하는 분들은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수많은 선지자를 불러냈습니다. 셀 수도 없이 많은 선지자를 모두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모든 선지자들 다 특별한 방법으로 인식시킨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만나는 일부 선지자의 경우 그들에 대한 기록의 서두에서 여호와의 말씀에 뭐는 몰래 선지자 뭐뭐에게 임하이라고 기록하였음을 보아 그 선지자를 하나님이 개별적으로 불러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르심을 받은 선지자는 즉각 순종해서 선지자의 길로 나갔습니다. 그러나 그 밖에 대부분 이름 없는 선지자는 그런 개별적인 부르심이 없이 선지자를 행했습니다. 특별히 엘리사의 경우 엘리야의 스승을 통해서 부르심을 받아 사역을 행한 선지자입니다. 이처럼 개별적인 부르심의 증거도 없이 사역을 행하는 사람이 대부분이었고 이들은 선지자 학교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기능들을 배우고 익혔습니다. 영적 민감성을 지닌 남들이 경험하지 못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보거나 느끼는 사람은 반드시 그 목적을 이해해야만 자신에게 유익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민감성은 영적인 일에 자신을 쓰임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풍부한 사람이라는 사실부터 이해하시고 그런 부분에 준비를 하시고 하나님께 쓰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주 꿈을 꾸는 사람이거나 자주 환상을 보는 사람이나 자주 성령께서 감동하시는 레마의 음성을 느끼는 사람이라면 영적 민감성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성도들을 치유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그때그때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 자신의 몸에 수시로 어떤 에너지가 흘러들어오거나 나가는 것을 느낀다면 역시 그렇습니다. 낯선 장소에 가거나 사람을 대할 때 에너지의 흐름을 느끼고 그 기분이 어떠한지를 느낄 수 있다면 자신은 영적인 일을 해야 하는 사람이라고 보아야 됩니다. 그 선지자적인 기능이 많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게 굉장히 많았어요. 꿈을 잘 꾸고.
앞서 언급했듯이 목회에 이런 평범한 신앙의 열정을 지닌 사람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뭐는 다 해요. 뭐 육적으로 하는 거니까 목회는요. 그러나 능력사역이나 개별 치유 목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선지자적인 목회는 그렇지 않아요. 물론 목회의 일도 능력을 갖추면 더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언급하면 지식만 풍성해도 잘할 수 있는 배경이 만들어져 있어요. 목회는요. 그냥 일반 목회는. 그게 올바른 아니라 여기서 언급할 대상이 아닙니다. 영적 민감성은 하나님의 영을 느끼기 위해서 특별한 사람에게 주어진 특별한 기능입니다. 그 물론 모든 사람에게 이런 기능이 있어요. 그러나 그 수준에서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모든 그리스도인이 다 질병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집중적으로 행할 수 있는 사람은 아주 소수입니다. 이렇듯이 영적 민감성이 특별한 사람은 결코 많지 않으며 그 기능은 개발하기 위해서 지혜가 필요하고 훌륭한 지도자가 필요하고요. 인내가 필요하고요. 그 관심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하려는 인내, 의지가 필요합니다. 또한 개인적인 인내력이 필요하고, 인내력에는 자신의 성령으로 지배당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제가 딱 보면 사람 보면, 아, 이 사람은 이성적이다, 이 사람은 감성적이다. 뭐 이성적인 사람 좀 오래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해줘요. 뭐 보지 않은지 모르겠지만 제가 딱 보면 알아요. 이성적이다. 이 사람은 감성이 풍부한 사람이다. 저도 지금 뭐 개별적으로 안수를 많이 해보니까 민감성을 개발하시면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요. 성령으로 깊은 기도를 오래 많이 해야 되고요. 그 성령으로 내면의 상처를 치유받아야 돼요. 그리고 내면 세계를 알려고 노력해야 되고요. 기도를 성령 안에서 오래 하면 자신의 둔한 지각이 능력이 서서히 성령으로 장악이 되면서 민감성이 풍부한 사람이 되어갑니다. 민감성이 풍부해지면 마음이 외친 깊은 상처도 치유가 됩니다. 무엇보다 성령 안에서 기도를 오래 해야 민감성이 풍부해지고요. 반드시 예수 믿고 민감성을 개발할 사람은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으로 충만을 받아야 됩니다. 최근 영의 눈이 열리는 영성개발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거 영안을 밝게 여는 비결 책을 한번 읽어보시고 그렇게 하고 자기의 그 민감성을 개발하시고 찾아내셔가지고 하나님께 쓰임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희 설교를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축복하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하신 분들 축복하시고 모두 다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아서 자신 안에 있는 영적 민감함을 밖으로 노출시켜가지고 하나님의 계시를 잘 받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고 승리하는 복된 자들이 다 되게 하소서. 그래서 영혼들을 치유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사역자로 쓰임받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